없어졌지롱. 없어졌지. 아! 우와.
안녕하세요, 시아 아빠입니다. 시아 가족이 시흥에 있는 갯골 생태공원에 다녀왔는데요.
우와, 연어.
소금놀이도 하고 벚꽃도 보고 너무 좋았습니다.
우와.
함께 가보실까요?
캠핑장도 있네.
고고!
저기 벚꽃 있다. 벚꽃 있는데 가보자 우리. 수상자전거 타는 데도 있네. 안녕. 스노보드야? <laughs> 자, 오른쪽으로 돌아보세요. 그거 왼쪽인데요? <laughs> 자, 염전이 뭔 줄 알아요? 가운데 있는 게 염전이야. 여기는 물 있고 여기는 이렇게 하얗게 뭐 있지? 저기가 바닷물을 여기 담아가지고 햇빛에 쬐이면은 바닷물이 없어지고 바닷물에 있는 소금만 남아. 이렇게 소금을 만드는 거야. 이 여기가 염전이야. 언니 오빠들이 저기 소금 저거 하고 있는 거야. 염전 체험을 할 수 있는데 가격은 사천 원이고 시간은 한 사십 분 정도 진행이 된대요. 이십오 분 정도 염전에서 소금을 이렇게 하는 걸 하고, 그 다음에 소금 이야기를 듣고 소금 창고를 이용해서 소금 담기를 한 다음에 선물로 소금 한 봉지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들어가 볼래? 놀이터인데?
다른 놀이터와 다르게 이곳은 모래놀이가 아니라 소금놀이를 할 수 있더라고요.
자, 놀아봐. 만져봐. 소금 만져봐.
치마 옷에 묻어도 괜찮아, 시아야.
역시 장난기가 많은 시아 아빠죠?
어. <laughs> 찌리리리리리리리. 소금 드립니다. 이렇게 당기는 거야. 요걸 들고 이렇게 가요. 당겨. 그렇지. 그리고 돌려. 돌려서 들어야, 이걸 들어야 돼. 돌린 다음에 그렇지. 이야, 짠! 열어보십시오. 짜잔!
야!
시아 발이 없어집니다. 시아 발이
해수욕장에 모래사장에 가면 많이 하는 놀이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가만히 있어! 야!
그만!
야, 그만 움직여!
아빠를 닮아서 장난기가 많은 시아랍니다. <laughs>
없어졌지롱. 없어졌지. 아! 없어졌지롱. 아!
발가락 이제 못 움직이지롱. 어어어? 어어어? 어어?
갯골 생태공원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었는데요.
개골 전망대.
이곳의 랜드마크라고 합니다.
다 올랐다.
탁 트인 전망이 정말 좋더라고요. 야호 소리를 지를 뻔했습니다.
뭐가 보여요? 크게 보여? 저 앞에 있는 게 크게 보여? 오, 흔들려. 엄청 흔들려.
겁쟁이 시아 엄마네요. 길 양쪽으로 벚꽃나무가 마치 터널처럼 하늘을 감싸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벚꽃 터널이라고 부르는 걸까요?
쭉 벚꽃길이네. 여기 카메라 보세요.
어, 된다.
오, 오, 아빠 보고 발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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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우와, 우와,
무지개다.
우와.
모두 벚꽃놀이 다녀오셨나요? 시아 가족은 한 번 더 벚꽃놀이를 가려고 했는데 비가 많이 와서 벚꽃이 다 떨어졌더라고요. 갯골 생태공원은 벚꽃 터널 말고도 여러가지 체험과 캠핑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주말에 사람이 엄청 많았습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요. 봄소풍이 생각나는 날씨입니다. 가족들과 또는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나들이 어떠실까요?
이거 막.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